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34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죠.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8세라 예루살렘에서 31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아직도 어렸을 때 곧 왕위에 있은 지 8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제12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여 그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거하여 버리매 무리가 왕 앞에서 바알의 제단들을 헐었으며 왕이 또 그 제단 위에 높이 달린 태양상들을 찍고 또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빻아 가루를 만들어 제사하던 자들의 무덤에 뿌리고 제사장들의 뼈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하게 하였으며 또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시므온과 납달리까지 사면 황폐한 성읍들에게도 그렇게 하여 제단들을 허물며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을 빻아 가루를 만들며 온 이스라엘 땅에 있는 모든 태양상을 찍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요시야가 왕위에 있은 지 18째 해에 그 땅과 성전을 정결하게 하기를 마치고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려 하여 아살야의 아들 사반과 시장 마아세야와 서기관 요아스의 아들 요아를 보낸지라. 아멘. 아버지 아몬이 신하들에게 암살당하는 바람에 요시야는 8살의 어린 나이에 갑자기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그는 31년 동안 유다를 다스리면서 여호사밧과 히스기야와 더불어 유다 역사상 가장 훌륭한 왕이 됩니다. 요시야는 왕이 될 때부터 아버지 아몬과는 처음부터 다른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2절에 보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했다라고 했습니다. 33장 25절의 기록에 의하면 요시야는 백성들에 의해 추대된 왕이었습니다. 그는 유다 왕국의 마지막 선왕, 즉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한 마지막 왕이었고 31년 동안 유다를 통치했죠. 점점 패망으로 질주해가는 유다 왕국을 잠시나마 바른 길로 이끌었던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3절부터 7절까지의 내용은 요시야 제8년, 그러니까 그의 나이 16살이 되었을 때 있었던 개혁에 관한 기록입니다. 요시야는 그의 나이 16, 저희 큰딸이 10학년 올해 16인데요. 오늘로 치면 아직도 청소년 나이인데 요시야는 그때부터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조상들 중에서도 하나님을 여러 모양으로 잘못 섬길 왕들도 많았죠. 그 중에서도 다윗의 하나님을 찾았다는 말은 다윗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했던 것과 같이 하나님을 바로 그 마음으로 찾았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의 통치 12년이 되던 해, 그러니까 20살이 되던 해죠. 산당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다 없애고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하게 하는 단호한 개혁을 진행합니다. 요시야의 개혁은 그의 통치 12년에 각종 우상을 파괴하는 일부터 시작하여 18년에 성전 수리 사역을 한 것으로 완성됩니다. 보통 성경에서 왕들을 평가할 때 좋은 왕을 칭찬하면서 대개 두 가지 표현을 사용합니다. 하나는 그가 정직히 행했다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다윗의 길을 따랐다. 보통 이 두 가지 표현입니다. 정직히 행했다라는 말만 들어도 하나님 보시기에 훌륭한 왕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게 설명된 왕들로는 아사, 여호사밧, 요아스, 아마샤, 웃시야, 요담, 히스기야, 요시야 등 8명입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도 온전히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던 사람인 다윗의 길로 걸었다, 다윗을 따랐다라고 평가될 정도로 최고였던 왕은 여호사밧과 히스기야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요시야, 즉 3명뿐입니다. 3절에 보면 요시야는 왕이 된 지 8년에, 그러니까 16세가 되던 해 하나님을 비로소 찾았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그전에는 그가 전혀 신앙이 없었다는 말이 아니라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기 시작했다는 뜻이죠. 오늘 우리의 삶도 하나님을 알고 예배하며 그리스도인으로 그냥 살던 때와 요시야처럼 비로소 하나님을 찾았다라고 표현할 만큼 어느 때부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본격적으로 찾아서 사는 때로 우리의 신앙의 주기를 나누어 볼 수 있을 겁니다. 비로소 하나님을 찾았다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주변인이 아니라 중심에 오셔서 실제적인 주인공이자 왕이 되신 때를 의미할 것입니다. 오늘 요시야에게 임한 그 은혜의 때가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미 임한 줄로 믿습니다. 만일 내 삶에 아직 오지 않았다면 속히 그날이 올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 어떻게 아몬 같은 악한 아버지 밑에서 이런 믿음 좋은 요시야 같은 인물이 나온 것일까요? 물론 하나님께서 주신 전적인 은혜라고 말할 수 있지만 성경에 직접적으로 나와 있진 않으나 추측해 볼 수 있는 요소가 있습니다. 요시야가 어렸을 때 할아버지였던 므낫세가 악한 왕에서 선한 왕으로 진심으로 거듭나는 변화를 경험하는데요. 그 선한 영향을 잠시지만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아버지 아몬의 나쁜 영향을 가장 오랫동안 받았겠지만 짧은 기간이더라도 할아버지 므낫세의 변화된 삶을 보고 요시야는 그의 생애 전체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선한 왕으로 다윗의 뒤를 따르는 왕이 되었던 거죠. 오늘 우리 삶을 보면 소망 없는 일들이 가득해 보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보통 부모로서 자녀들에게 본받을 만하고 선한 영향력을 준 것보다는 좋지 않은 영향을 더 많이 준 것 같아 부모된 마음에 낙심하는 마음이 쉽게 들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상처와 아픈 일들을 많이 본 다음 세대들과 젊은이들이 과연 어떻게 교회를 사랑하고 아끼고 신뢰를 갖고 새롭게 세워가고자 하는 마음이 들까 하는 그런 마음에 낙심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선한 영향도 나쁜 영향도 그 시간과 양의 또 길이에 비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빛이 비추면 우리도 우리 자녀들도 다윗의 마음을 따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며 살게 되죠. 우리의 행실과 성숙함이 비록 부족할지라도 우리 자녀들을 위해, 배우자를 위해, 우리 교회 성도들을 위해 은혜의 빛이 비출기를 위해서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의 빛이 비추면 요시야처럼 상황적으로는 그 삶에 나중된 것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처음 된 자처럼 자라나고 쓰임받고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런 은혜를 누리시는 하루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저희에게도 은혜의 빛을 비춰주시고 다윗과 같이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옵소서. 우리가 받은 영향이 어떠하든 우리를 구원하시고 만나주신 예수님을 본받아 그 안에서 자라며 열매 맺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말씀과 동행하며 은혜 화이팅입니다. 내일 토요일은 찾아오는 새벽 기도로 교회에서 뵙겠습니다.